아프가니스탄 지역 TV 방송국의 여성 진행자들은 22일 방송에 얼굴을 가려야 한다는 탈레반의 새로운 결정에 대해 좌절했습니다. 탈레반 정부의 이번 판결은 지난 5월 19일에 발표됐으며 과거 강경 통치로 회귀하고 국내외에서 분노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규제의 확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탈레반의 선업부 대변인 아키프 무아제르는 이번 조치를 충고라고 규정했지만 충고를 따르지 않을 경우의 결과에 대한 질문에는 답하지 않았습니다. 소니아 니아지 톨로 TV 진행자는
واقعا وقتی که گوینده خبر می‌خوانه و یا هم اطلاع رسانی می‌کنه، باید از هر لحاظ ذهنا یا آرام باشن و حقایق به مردم برسانن. امروزه ساعت 3 ساعت ما در ماسک واقعا برنامه را تیر کردیم که در طول زندگی خود قسم برنامه را تیر نکردیم.
라고 말했습니다. 대부분의 아프간 여성들은 종교적인 이유로 두건을 쓰고 있지만 카불과 같은 도시 지역의 많은 여성들은 얼굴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1996년부터 2001년까지 탈레반의 마지막 통치 기간 동안의 여성들은 파란색 부르카를 착용해야만 했습니다. 탈레반은 마지막 통치 이후 바뀌었다고 말하고 있지만 최근 몇 달 동안 남성 보호자가 없는 여성의 이동을 제한하는 규정을 추가하기도 했습니다. 나이가 많은 소녀들 또한 아직 학교와 대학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